네, 이 계시록 십이 장의 여자의, 여자와 용에 대한 말씀은 이 땅에서의 그 영적 전쟁을 이제 환상으로 그림으로 이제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앞뒤에 정리를 하시면 십일 장에는 아니 십일 장에는 두 증인의 내용이 나오고 십삼 장에는 적그리스도가 나옵니다. 음, 그래서 이게 한 세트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육 장, 칠 장은 일곱 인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인은 전에 얘기를 했죠. 마지막 때 구원의 완성, 그리고 그것을 방해하는 이 세상의 영이라 그랬죠. 그리고 구원으로 가는 상황에 나타나는 일들이 바로 일곱 인입니다. 인은 그 두루마리가 풀려지는 인이라 그랬잖아요. 이 구원이 완성이 되어가는 과정을 말하는 게 인이고, 팔, 구, 십 장은 나팔 재앙이에요. 구원이 마치고 이제 구원의 역사가 끝나면서 뭐가 열리는 거예요? 재앙이 열리는, 그게 나팔 재앙이에요. 팔, 구, 십 장. 그래서 구원의 완성 이후에 본격적인 재앙이 시작되는데 그 나팔 재앙에서는 삼분의 일이 제거되는 이제 재앙이에요. 그래서 십 장까지 여섯 번째 나팔까지 쭉쭉쭉 부러지게 됩니다. 그리고 보류가 돼요. 여섯 번째 나팔까지 부러지고 보류가 되면서 이 대접 재앙은 그 완전 뒤에 나타나는 재앙인데, 이것은 우리가 예수님이 마지막 나팔에 오시겠다 그랬기 때문에 마지막 나팔에 예수님이 오시고 이 재앙은 완전히 이 땅이 심판받는 거예요. 온전한 심판, 완전히 다 박살나는. 나팔은 삼분의 일 심판이고 대접은 완전한 심판. 그래서 대접의 재앙은 성도들은 받지 않고 휴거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나팔 재앙까지는 성도들이 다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팔 재앙이 끝날 때, 나팔 소리가 울릴 때, 맨 마지막 나팔이 울릴 때 우리가 올라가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일곱 인은 구원에 완성되는 과정이고, 이게 뭐 시간차가 있을지 그거는 이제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마지막 나팔 이것을 남기고 두 증인 여자와 용 적그리스도 이야기가 딱딱딱 나오는 거예요. 십일, 십이, 십삼. 그러니까 이것이 일곱 번째 나팔 가기 전에 일어나는 이 세 가지의 이제 연결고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 나팔이 불려질 때 하늘문이 열리면서 이제 그때 이제, 이제 휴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우리가 예상하고 있는데, 그래서 십이 장의 여자와 용, 그리고 십삼 장의 적그리스도, 십일 장에는 두 증인, 이렇게 해서 이게 세트인데, 그 이후에 십사 장에서 이제 구원받은 십사만 사천, 그리고 큰 성 바빌론이 무너지고 사탄의 표를, 표를 받지 않은 자들의 이야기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포도주 추수로 나오면서 이제, 이제 대접으로 쭉쭉 들어가는데, 포도주 추수는 뭐예요? 이 포도주 추수는 어떻게 해요? 이 뭐예요? 여기다가 이 포도를 다 모아놓고 이 포도를 밟는단 말이에요. 포도 추수한 다음에 포도를 밟을 때 포도가 탁 튀면서 옷에 막 묻는단 말이에요. 그게 예수님이 심판하는 장면과 연결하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완전히 심판할 때 피가 튀는 어떤 그런 장면과 연결이 되는 게 포도주 추수다. 그래서 포도주 추수는, 아, 포도 추수죠. 포도 추수는 마지막 심판, 예수님이 오실 때 하시는 심판. 음. 그러니까 여섯 번째 나팔 그 다음 십일, 십이, 십삼에 두 증인 여자와 용, 적그리스도 이게 다 나오는 게 다 하나의 세트의 마지막 때 일어나는 일의 세트라는 거예요. 음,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이는 구원의 완성을 이루는 스토리고, 나팔이 재앙이 시작돼서 쭉쭉쭉 갈 때 맨 마지막 나팔 전에 일어나는 이 세 가지 스토리가 두 증인, 적그리스도, 여자와 용 스토리다. 그리고 나팔이 맨 마지막 불려 퍼질 때 두 증인 스토리가 맨 마지막 나팔랑 연결된단 말이에요. 두 증인 스토리가 적그리스도도 나오고 마지막 나팔과 연결이 돼. 마지막 나팔과 함께 예수님이 오시면서 이 땅에 완전한 심판이 이루어진다. 그러면서 이제 그 대접 맨 끝에 이제 아마겟돈 전쟁이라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세트가 돼 있다. 그래서 여자와 용은 뭐냐? 이 여자는 누구를 말할까요? 이스라엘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 선교 완성의 핵심은 이스라엘에 있다라는 것을 이 십이 장에서 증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증인은 이제 이스라엘과 이방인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하지만 두 증인은 적그리스도와 싸우는 존재가 두 증인이거든요. 그래서 적그리스도와 이제 연결되는 두 증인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상징적으로는 뭐 엘리야, 모세 아니면 뭐 이방인의 교회 또 유대인의 교회 이렇게 연결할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맨 마지막 때 일어나는 두 명의 실제적인 증인이 있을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이제 죽는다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서 이제 이게 이스라엘의 내용이 바로 십이 장의 내용이다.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장 일 절이죠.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큰 표징이 나타났는데 한 여자가 해를 둘러 걸치고 달을 그 발 밑에 밟고 열두 별이 박힌 면류관을 머리에 쓰고 있었습니다. 이 여자는 아이를 베고 있었는데 해산의 진통과 괴로움으로 울고 있었습니다. 한 여자가 해를 둘러 걸치고 달을 밟고 있었다. 이것이 여자가 이제 이스라엘인데 해를 둘러 걸치다는 것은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이 함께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의 때가 있었잖아요. 이방인의 이 때가 복음과 함께 시작되기 전에 유대인의 때에는 어떤 일이 있었어요? 주님이 이스라엘과만 함께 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만 특별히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의 그 태양과 같은 권능이 이스라엘과 함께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이스라엘만 편드셨단 말이에요. 예. 아브라함이 막 잘못한 것 같은데도 아브라함 편을 들잖아요. <laughs> 주님께서. 그만큼 이스라엘의 때가 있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안에만 있었을 때가 있었다는 얘기예요. 달은 뭡니까? 어둠의 권세를 말하는 거예요. 달은 어둠을 주관하죠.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무엇이 있었다? 어둠의 권세를 이길 능력이 이스라엘에게 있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마치 이방인의 때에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에 마귀가 다 물러가는 것처럼 유대인의 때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안에 유대인과 함께하기 때문에 다윗이 골리앗을 때려잡고 여호수아가 아말렉 족속을 때려잡고 태양과 달도 여호수아가 기도할 때 멈췄던 것처럼 유대인의 때에는 어둠을 이길 권세가 유대인에게 있었다는 얘기야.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들이 뭐만 안 하면 돼요? 우상숭배만 안 하면 돼. <laughs> 우상숭배만 안 하면 이스라엘에게 놀라운 권능이 있었다. 왜냐? 주님께서 이스라엘만 함께하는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태양을 옷 입고 발을 아니 달을 밟는 것이 이, 이 여자고 열두 개의 별이 박힌 면류관이라 했죠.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하나님의 사자들이 붙들고서 이 열두 지파를 이끌어 가고 있고 그것을 딱 면류관을 쓴 이 여인이 바로 이스라엘을 말한다. 그래서 이 여인이 뭐를 베고 있다? 아이를 베고 있었는데 해산과 진통으로 괴로움으로 울고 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이스라엘의 때, 유대인의 때의 역사의 핵심은 뭡니까? 메시아가 온다는 거예요. 메시아가 온다. 하나님의 아들이 온다. 하나님의 아들. 창세기 삼 장에서 말한 뱀의 머리를 깰 여자의 후손이 온다. 그게 이제 예언의 쭉 성취란 말이에요. 그래서 유대인의 때에서는 하나님의 예언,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가 오는 스토리라. 음. 그러니까 아기를 낳는 스토리가 계속 구약에 나오는 이유가 아기를 낳냐 안 낳냐, 아기를 죽여라 살려라, 이 이야기가 계속 영적 전쟁의 흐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뱀의 머리를 깨뜨릴 여자의 후손을 낳아라 죽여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뱀은 그거를 낳으면 죽이려고 하는 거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막 아기를 못 낳는 사라가 아기를 낳고 또 아기를 못 낳던 누굽니까? 한나가 사무엘을 낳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아기를 못 낳고 못 낳다가 낳고 못 낳다가 낳고 죽이려고 하고 이런 스토리라. 음. 그러다가 여자의 후손은 결국 뭐였다? 처녀가 잉태를 해버린다. 여자의 후손. 처녀가 잉태하면서 예수님이 딱 오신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구약의 역사가 딱 마무리됐다. 예. 그러니까 이 구약의 역사, 유대인의 때는 뭐예요? 아기를 낳냐 못하느냐. 음. 그래서 진통, 해산과 진통으로 괴로움으로 울고 있다. 이게 그 얘기예요. 음. 그래서 모세가 나올 때 파라오가 모세를 죽이려고 막 다 죽였잖아요. 막 아기를 다 강물에 던졌고, 그래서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려고 했고. 예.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 내가 너의 아들로서 올 거야. 그러니까 아달랴라는 왕비가 나타나가지고 그 왕의 계보를 끊으려고 막 다 죽였다. 그러다가 몰래 요아스를 숨겨서 요아스로 계보가 또 이어지고, 또 하만이 일어나가지고 이스라엘 죽일 거야 하면서 이스라엘 다 죽이려고 했는데 결국 하만이 죽고, 또 막 계보가 이어지다가 예수님 태어나려고 그러니까 헤롯이 다 죽이려고 다 두 살 이하 아들을 베들레헴 다 죽였다. 그러면서 이 영적 싸움의 이 스토리가 뭐예요? 아들을 낳고 그거를 죽이고 못 낳게 하고 계보를 끊고, 이 스토리가 계속 지금 나오는 거예요. 이게 영적 싸움인데 삼 절 사 절 보겠습니다. 삼 절 사 절. 또 다른 표징이 하늘에서 나타났습니다. 머리 일곱 개와 뿔 열 개가 달린 커다란 붉은 용 한 마리가 있는데 그 머리에는 왕관을 일곱 개 쓰고 있었습니다. 사 절. 그 용은 그 꼬리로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휩쓸어서 땅으로 내던졌습니다. 그 용은 막 해산하려고 하는 그 여자 앞에 서서 그 여자가 아기를 낳기만 하면 삼켜버리려고 노리고 있었습니다. 이 구약시대 또 악역이 등장하잖아요. 그게 이제 마귀잖아요. 마귀. 이게 붉은 용, 옛뱀. 거기서 시작돼가지고 이들이 이제 이 아기를 죽이려고 계속 공격하는 존재를 딱 표현하는 거예요. 악역을 표현하는 악역. 빌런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그래서 이 머리가 일곱 개고 뿔이 열 개다. 그래서 뭐 일곱 제국, 뭐 이집트 제국, 아수르 제국, 바벨론 제국, 페르시아 제국, 헬라 제국, 로마 제국, 또 마지막 적그리스도 제국, 이렇게 해서 일곱 개 제국으로 볼 수도 있고, 열 개 뿔은 이 다니엘, 그 다니엘의 그 뭐예요? 금신상 열 발가락, 그거랑 연결돼서 이제 마지막 때 열 명의 리더라고 볼 수도 있고, 사단이 쓰는 이제 리더라고 볼 수도 있는데, 여기서 어떻게 돼요? 꼬리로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땅으로 던졌다. 이것이 하늘의 천사들의 삼분의 일이 마귀와 함께 대적자로 바뀌면서 이 땅의 악역으로 등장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늘의 삼분의 일의 천사들을 데리고 이 마귀가 반역을 일으켜서 이 땅의 악역으로 들어온 거예요. 음, 그 삼분의 일을 떨어뜨리고 탁. 음. 근데 이들의 첫 번째 목적은 이 계보를 죽이려고 막 하면서 아기를 또 태어나면 죽이려고 했는데, 결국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님이 태어나셨고 마귀의 시험도 물리치시고 사역을 잘 마치시고 십자가까지 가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완전히 승천하시면서 크 영광을 이루신 거예요. 마귀의 그 작전이 다 실패하고 깨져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 얘기가 그 얘기예요. 오 절, 오 절부터 육 절 시작. 마침내 그 여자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여자는 장차 쇠지팡이로 만국을 다스리실 분이었습니다. 별안간 그 아기는 하나님께로 곧 그분의 보좌로 이끌려 올라갔고 광야로 도망을 쳤습니다. 거기에는 천이백육십 일 동안 사람들이 그 여자를 먹여 살리도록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곳이 있었습니다. 아들을 낳고 결국 주님께서 승천하셨다. 그분의 보좌로 올라가셨다. 이분은 어떤 분이다? 장차 만국을 통치하실 분이다. 다시 오실 메시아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여자가 딱 등장하는 이 여자가 광야로 도망을 치는 거예요. 이 광야로 도망쳤다는 것은 이스라엘이 흩어짐을 말하는 것이에요. 천이백육십 일 동안 사람들이 이 여자를 먹여 살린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전 열방에 흩어지면서 광야 같은 삶을 시작할 때 이 이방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먹, 먹으면서 살았다는 얘기예요. 엘리야 시대 때 어때요? 엘리야가 이방 여인 사르밧 과부의 집에 들어가서 살잖아요. 그렇죠? 거기서 사르밧 과부가 이 엘리야를 먹여주면서 이렇게 엘리야는 또 기적을 베풀어주면서 같이 이제 살잖아요. 그런 그런 거예요. 그런 거. 엘리사 시대 때는 어때요? 수넴 여인이 또 엘리사를 이렇게 챙겨주니까 또 엘리사가 이제 기적을 베풀어주고. 예. 재미있는 거는 엘리야 시대 때는 엘리야는 이 이방 여인의 집에서 아예 들어가서 살았거든요. 근데 엘리사 시대로 바뀌니까 이 엘리사는 이 수넴 여인 집에 아예 들어가서 사는 게 아니고 가끔 만나. <laughs> 엘리야는 아예 들어가서 살았단 말이에요. 사는 곳이 아예 이방인 여인의 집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엘리사는 어때요? 이 엘리사도 집이 있고 가끔 만나는 관계가 된 거예요. 이것이 이제 그 뒤에 또 나오는 거예요. 이게, 이게 뭐가 차이가 있어요. 그러면서 그 수넴 여인이 복을 받게 되는 거죠. 엘리사를 섬기면서. 그래서 아들로 낳고 아들로 살아나게 되는데 이제 이건 뒤에 좀 살짝 나오고, 이스라엘의 이제 이스라엘이 다른 사람, 다른 이방 나라 속에 숨어 있는 이방인의 때를 말하는 것이 이것이. 이스라엘은 존재들이 유대인들이 열방에 흩어지고 그곳에 숨어서 들어가서 살게 되는, 음, 사, 거기서 자라게 되는 거예요. 예.
어려움의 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광야로 내보냈다 표현이 되었고, 이, 이 천이백육십 일은 삼 년 반의 시간을 말하는 거고, 예수님의 공생애가 삼 년 반인 것처럼 하나님이 사역하시는 기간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역하는 기간 삼 년 반. 네, 그래서 두 증인들도 삼 년 반의 사역을 하고 예수님도 삼 년 반의 사역을 하고, 이것을 삼 년 반을 육 개월씩 일곱 개다 이렇게 연결해서 볼 수도 있어요. 육 개월이 일곱 개가 삼 년 반이잖아요. 그래서 칠이 이제 완전 육 개월씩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어쨌든 이스라엘이 광야에 이방인 때 다 흩어져 있을 때 이방인들이 유대인들을 품고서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때 어떻게 했어요? 마귀가 계속 공격을 했죠. 음, 다음 말씀 보시면 시작. 그때에 하늘에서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미가엘과 미가엘의 천사들은 용과 맞서서 싸웠습니다. 용과 용의 부하들이 이에 맞서서 싸웠지만 당해내지 못하였으므로 하늘에서는 더 이상 그들이 발붙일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큰 용, 곧 그 옛뱀은 땅으로 내쫓겼습니다. 그 큰 용은 악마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데 온 세계를 미혹하던 자입니다. 그 용의 부하들도 그와 함께 땅으로 내쫓겼습니다. 하늘에서 전쟁이 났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뭡니까? 예수님의 승리 이후에 마귀의 권세가 깨지고 이 땅으로 쫓겨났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죽음과 부활의 권세로 인해서 이 영의 권세가 예수님께 넘어간 거예요. 공중 권세가. 사탄은 예수님의 승리 이후에 그 졸개들과 함께 이 땅으로 쫓겨나서 영적인 능력을 잃어버렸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몰라서 정, 정확하게 모르지만 정확한 권세가 예수님의 권세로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십자가 부활 이후에 영계는 사단이 다 쥐고 있고 이런 차원이 아니고 이 하나님의 권세, 예수님의 그 승리로 예수님이 영적 승리의 권세를 차지하셨다는 얘기예요. 예수님의 승리 이후에. 음. 이 마귀의 권세는 어느 수준이다? 땅에서 그냥 사람들을 미혹하고 속이고 괴롭히는 정도예요. 음. 막 땅으로 쫓겨났다는 거예요. 쫓겨났다. 음. 영적 권세는 예수님이 되찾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믿어야 돼요. 부활의 권능으로 영적 권세는 예수님이 되찾으셨다. 그 전에는 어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안에 계실 때는 어때요? 마귀가 온 세계를 미혹했잖아요. 주님께서 이 이스라엘 안에서 사역을 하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엄청난 미혹 속에 온 백성이 빠져 살았지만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의 완성 이후에는 이 복음이 전 세계를 뚫고 뻗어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이 성령을 타고 전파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마귀가 사람을 통해서 아무리 공격을 해도 이 복음을 막지 못한 것이 열려버렸다. 막 복음이 나가는 거예요. 이 복음이 전파되는 이 역사가 보니까 어떤 역사가 있냐. 이 계속 로마가 박해를 했잖아요. 그러다가 그 결국 승리하고 로마가 기독교 국교를 하면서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그 로마 제국 안에 막 십자가 복음이 막 들어가니까 로마 제국이 막 강성해지면서 하니까 다 풍요로워지고 막 타락을 하는 거예요. 이, 이 복음이 뻗어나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은 이제 뻗어나가는 거예요. 무조건. 이스라엘, 사마리아 땅끝 가야 되는데 계속 이 복음을 품고서 계속 풍요를 누리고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게르만족이 내려와 버리는 거예요. 음, 게르만족이 확 내려와. 그러면서 로마가 서로마가 망하는 거예요. 그게 오백 년이에요. 오백 년. 음.
에이디 오백 년. 그 즈음에. 그래서 그 독일 지역, 지금 독일 지역 게르만족이 막 밀고 들어오면서 서로마가 결국 망해요. 이제 도, 뭐야, 뭐야. 게르만족 애들은 이제 저 중국에서 막 쳐들어와가지고 막 물밀듯이 내려오고 그러면서 이 뒤섞이는 거예요. 이것이. 복음이 일로 들어가는 거예요. 복음에 그냥 풍요만 누리고 그냥 자기들만 잘 살고 있다가 게르만족을 하나님이 섞어버리니까 섞이면서 이제 프랑크 왕국이 생기고 막 이렇게 그 독일 쪽으로 복음이 들어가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복음이 딱 들어가서 막 이제 좀, 좀 퍼졌어요. 또 복음이 또 이제 퍼져나가야 되는데 또 그 안에서 또 풍요를 누리면서 뻗어나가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제는 노르만족이 또 내려오는 거예요. 노르만족. 북쪽에서도 노르만족. 그러면서 그게 천, 천년 정도예요. 천년 정도. 천년대 정도 그때 시점이에요. 그러면서 노르만족이 또 들어오면서 막 뒤섞이는 거예요. 이들이 내려오면서 침공하고 서로 싸우면서 뒤섞이면서 이 노르만족이 또 영국으로도 가고 이렇게 하면서 그때 영국이 이제 시작되고 이러면서 전 세계, 전 유럽에 복음이 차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풍요를 누리다가 가만히 타락하고 있으니까 주님이 게르만으로 밀어가지고 섞어버리고 또 풍요를 누리면서 또 이러고 있으니까 또 게, 노르만을 모아가지고 주님이 섞어버리고 이렇게 해서 유럽에 복음이 꽉 차게 된 다음에 이제 또 타락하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일어나요? 종교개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게 천오백 년대예요. 그러니까 이게 오백 년, 오백 년, 오백 년의 역사예요. 처음에 이 로마에서 게르만, 게르만에서 노르만, 이 노르만에서 이 종교개혁까지 딱 일어나는 게 천오백 년, 오백 년, 오백 년. 그러면서 이 종교개혁 이후에 이 복음의 좀 정화작용이 된다. 정화가 된 다음에 이제 이들이 제국주의라는 이름으로 전 세계를 뻗어나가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이게 제국주의 나쁜 놈들 이렇게 하지만 주님의 역사에서는 이게 복음 들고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역사였다. 네덜란드 우리가 계속 봤잖아요. 우리가 막 그 열방교도 하면서 네덜란드, 스페인, 영국 하면서 막 이제 결국 미국까지 해서 복음을 들고 막 아메리카, 아프리카 막 다 가는 거예요. 이것이. 예, 겉으로 보면 막 침략하는 것 같지만 결국에 그 다 복음이 들어가게 되는 과, 과정이었다. 과정. 그래서 막 간 다음에 이제 때가 차니까 욕단으로 동쪽에 빼놨던 게 대한민국, 이 동생민족, 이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있다가 복음이 여기로 탁 들어오면서 여기 부흥이 팍 터지면서 천구백 년대 부흥이 열리고 일제강점기 전쟁 이후에 탁 또 통과하면서 선교 대국으로 또 대한민국이 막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에 저 북녘 땅이 이제 탁 이제 비밀 병기로 딱 갇혀 이제 이들이 열리고 이제 마지막 끝장내는 건데 이 마지막 때는 또 뭐예요? 이슬람이 또 중요하잖아요. 이슬람. 이슬람이 또 땅끝인데 우리가 이제 이슬람은 막 너무 무서워해. 다 선교를 안 나가. 아, 이슬람 가면 다 죽여버리고 너무 무서워. 이러니까 주님이 또 어떻게 해요? 뒤흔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전쟁이 나고 시리아 난민이 나고 이러면서 이 난민들이 또 막 퍼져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슬람이 사람들이 다 섞여 섞여 들어. 유럽으로 들어가고 우리나라로 들어가고 막 이러면서 또 복음이 다 들어가는 과정 중에 있다는 얘기예요. 그것이 주님의 역사를 이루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풍요 가운데 계속 머물러 있으면 안 되고 계속 복음을 증거를 해야 되는 상황이 이, 이 이방인의 때 영적 전쟁이었다. 복음을 증거해라. 구약시대 영적 전쟁이 뭐예요? 이스라엘 안에서 그 메시아의 계보를 계속 사단은 공격하고 아기를 낳는 그 싸움. 근데 지금은 이 신약시대의 이방인의 때의 싸움은 복음을 계속 증거. 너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증거해. 나가. 이렇게 하면서 계속 쏙쏙 해가지고 그러면서 오백 년, 오백 년, 오백 년 하면서 이천 년까지 하면서 이제 이방인의 때도 이제 거의 이제 복음이 찼다. 음, 그래서 지금 마지막 때 열린 거잖아요. 예, 그렇게 해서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의 권세는 예수님이 차지하셨고 이제 그 과거의 그 사단의 미혹으로 완전히 이 땅을 뒤흔는 게 아니고 이제 복음으로 주님이 역사를 하신다. 곳곳에서 주님을 찬양하는 예배자들이 일어나면서 복음으로 다. 그 다음 말씀 나옵니다. 다음 말씀 십 절 십일 절 시작. 그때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큰 음성이 이렇게 울려나왔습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권능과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세우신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다. 우리의 동료들을 헐뜯는 자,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으로 그들을 헐뜯는 자가 내쫓겼다. 우리의 동료들은 어린 양이 흘린 피와 자기들이 증언한 말씀을 힘입어서 그 악마를 이겨냈다. 그들은 죽기까지 목숨을 아끼지 않았다. 아멘. 그러니까 이 복음의 전사들이 승리하는 거, 이것을 얘기 좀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다. 마귀가 참수하는 그들의 그것들이 다 내쫓기고 이 우리 동료들 어린 양 예수님의 피와 그 증언하는 복음으로 힘입어서 열방을 가득 채웠다고 지금 선포하는 것이 이게 딱 정리돼서 지금 나오는 거예요. 여자와 용의 싸움 가운데. 예, 그러면서 그들이 복음으로 열방을 덮어버렸다. 그 다음 말씀 뭡니까? 십이, 십삼 시작. 그러므로 하늘아 그리고 그 안에 사는 자들아 즐거워하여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가 있다. 악마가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몹시 성이 나서 너희에게 내려갔기 때문이다. 그 용은 자기가 땅으로 내쫓겼음을 알고 남자아이를 낳은 그 여자를 쫓아갔습니다. 아멘. 용이 이제 하늘의 권세에서 이제 뺏겨, 뺏겼잖아요. 예수님의 승리로. 그 다음에 누굴 쫓아갑니까? 남자아이를 낳은 그 여자를 쫓아간다. 이 쫓아갔다는 게 원어로는 박해했다는 거, 박해. 그러니까 이 복음의 완성 이후에 이 유대인들이 다 흩어졌잖아요. 근데 그 여자들을 마귀가 박해하면서 쫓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면서 땅에 속한, 바다에 속한 죄에 빠진 자들은 화가 있다. 마귀가 이 땅에서 다 공격하고 공격하는 게 미혹시키고 타락시키고 카톨릭을 타락시키고 십자군에게 폭력을 입혀버리고 공산주의 이슬람령을 막 일으키고 이 마귀가 이 땅에 와서 막 하는 일이에요. 음. 그러면서 그 핵심이 뭡니까? 그 여자를 공격한 여자. 여기 여자가 바로 이스라엘 유대인을 말하는 거예요. 박해하는. 이방인의 때에 복음이 전파되는 와중에 마귀가 또 무슨 일이에요? 유대인들만 공격을 계속하는 거예요. 루터도 유대인을 미워할 정도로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들었으면서도 유대인들을 이상해하면서 유대인들을 막 공격했단 말이에요. 자기 힘이 세지니까, 카톨릭이 힘이 세지니까 유대인들을 막 공격하고 유대인들의 그 절기를 다 없애버리고 그러면서 하, 이슬람도 마귀가 만들어 놓은 강력한 진이지만은 그 유대인들에게도 그것을 진을 묶어버리는 거지. 크리스찬들이 우리를 공격했다니까 유대, 유대인들이 또 선교의 마무리를 하는 인물이니까 반유대주의로 완전히 공격시켜가지고 유대인들의 마음을 완전히 닫아버리게 만드는 것이 또 마귀가 한 역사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선교 완성을 위해서 이스라엘을 계속 공격해가지고 반유대주의를 전 세계에서 터지면서 이 유대인들의 마음을 완전히 닫아버린 거예요. 이슬람을 두고 또 마귀가 역사를 하고 유대인을 향해서 또 마귀가 역사를 해서 선교 완성을 방해한다. 그것이 전쟁과 여러 가지 학살, 홀로코스트로 나타났다. 그런데도 주님께서 유대인들을 지키셨다는 얘기가 그 다음 내용 말씀 십사, 십오 시작. 그러나 그 여자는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가지고 광야에 있는 자기 은신처로 날아가서 거기에서 뱀을 피해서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 동안 부양을 받았습니다. 그 뱀은 여, 그 여자의 등 뒤에다가 입에서 물을 강물과 같이 토해내서 강물로 그 여자를 휩쓸어 버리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땅이 그 여자를 도와주니 땅이 입을 벌려서 용이 입에서 토해낸 강물을 삼켰습니다. 그 여자, 그 유대인 이스라엘에게 주님께서 뭘 주셨다? 독수리의 두 날개를 주셨다. 그래서 우리가 독수리 찬양한 거예요. <laughs> 독수리는 어떤 새입니까? 높이 나는 새고 멀리 보는 새다. 그래서 이 두 날개는 유대인들에게 주님이 주신 지혜, 지혜. 토라를 통해서 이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이들에게 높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상황 속에서도 막 이방인의 땅에서도 이들을 높여주시고 붙들어 주셔서 박해받기도 하겠지만은 지혜롭게 하시고 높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강력하게 이제 살게 하셨다. 그러면서 어디에 해요? 광야에 있는 은신처로 보냈다. 은신처로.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광야에 있는 자기의 은신처로 갔다. 거기 자기 땅에 가서 뱀을 피해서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 동안 부양을 받습니다. 이것도 삼 년 반이죠. 주님의 사역의 시간이에요. 주님이 이스라엘 안에서 사역을 하시는 거예요. 이방인의 때에도 유대인들을 주님께서 이 열방 속에서 지키시는 것이 주님의 사역이에요. 그것도 삼 년 반. 그리고 주님께서 이 나라에 모으신 다음에 고토에 모은 다음에도 이 이스라엘을 먹이면서 이것이 주님의 사역이어서 삼 년 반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앞에는 아까 그 여인은 이방인의 때, 그때는 어떻게 했어요? 먹여 살린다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그것은 이방인의 때의 일이고 지금은 부양을 받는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 은신처로 보낸 다음에는 부양을 받는다. 점점 주님이 회복시키신다는 거예요. 나라를 회복시킨 다음에 이스라엘을 점점 회복시키는 거예요. 회복시킨다는 게 뭡니까? 나를 강력하게 해준과 동시에 그 속에 복음이 들어가게 하시는 것이에요. 그것이 주님이 이스라엘을 향한 사역이었다. 그러나 그 뱀 마귀는 여자를 계속 공격하는 거예요. 뒤에서 홍수로 물을 막 쏟아버려요. 예상치 못하게 막 공격한다 그랬죠. 그래서 막 이스라엘 나라가 세워지자마자 막 열방에서 막, 아, 열방이 아니고 그 아랍에서 막 공격하고 이슬람의 테러하고 막 전쟁 일으키고 또 하마스 테러까지 계속 이스라엘 공격하는데 누가 도와준다? 땅이 도와준다. 땅이 도와준다. 함께 사는 다른 나라가 도와줬다는 거예요. 열방이 도와줬다는 거예요. 왜 그럽니까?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전 세계에 다 흩어져 살았기 때문에 전 세계에 다 유대인들이 스며들어가 있기 때문에 땅이 도와주는 거예요. 땅이. 전 세계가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왜 도와줘요? 미국 안에 유대인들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도와주는 거잖아요. 유럽에서도 도와주고 이러면서 또 열방에서 도와주도 누가 도와줍니까?
우리나라가 도와줘. <laughs> 우리나라는 관련도 없는데 그게 이사야 오십오 장 오 절의 성취인 거예요. 너희들을 향해서 누가 온다? 니네가 알지도 못하는 민족이 오고 니네를 알지도 못하는 민족이 온다. 그게 우리나라인 거예요. 그 동생 민족, 욕단의 자손. 그래서 우리나라가 또 막 가서 선교하고 막 기도해주고 막 알리알 막 도와주고, 열방에는 또 유대인들이 다 흩어져 있기 때문에 열방이 다 도와주고 미국이 도와주고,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이 점점 높아지는 것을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땅이 그 홍수를 다 삼켜버리는 거예요. 음. 예. 근데 계속 뭐 이스라엘 반유대주의가 있고 계속 있잖아요. 그 되게 영적 전쟁이 계속 있는 거예요. 마귀는 계속 이스라엘 공격하지만 쉽지 않은 거죠. 계속 주님이 보호하시고 역, 사역을 해주시니까 주님이 이스라엘 안에서. 예. 그러면서 그 상황이 어떻게 넘어갑니까? 십칠, 십팔 시작. 그래서 그 용은 그 여자에게 노해서 그 여자의 남아있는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언을 간직하고 있는 사람들과 싸우려고 떠나갔습니다. 그때에 그 용이 바닷가 모래 위에 섰습니다. 아멘. 이제 이것이 이런 다음에 마지막 전쟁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여자에게 노했다 이렇게 하잖아요. 이스라엘에게 노해서 이 마귀가 계속 이스라엘 공격하는데 누구랑 또 싸웁니까? 마지막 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님의 증언을 간직한 자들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남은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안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복음을 지키고 또 예수의 증언을 간직한 이방인 교회에 깨어있는 남은 자, 유대인 교회에 깨어있는 자, 이방인 교회에 깨어있는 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언을 간직하고 있는 두, 두 부류죠. 이스라엘과 남은 자. 이렇게 해서 이들과 싸우려고 떠나가서 어떻게 해요? 그때 용이 바닷가 모래에 딱 쓴 다음에 십삼 장이 딱 열리는 거예요. 적그리스도에. 예. 마지막 전쟁으로 이어진다는 얘기예요. 음, 그것이 십삼 장이 이어지면서 마지막 때 연결되면서 이제 이 두 증인과도 스토리가 되면서 이제 마지막 그 나팔까지 딱 가는 그 시점을 말하는 거예요. 유대인과 이방인의 남은 자. 그래서 예, 마귀가 이제 제대로 완전히 이제 마지막 전쟁을 위해서 적그리스도의 때로 들어가는 게 이제 십삼 장으로 넘어가요. 그래서 이 여섯 번째 나팔 이후에 일곱 번째 나팔까지 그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이 바로 이 두 증인이요, 이 이스라엘에 대한 내용이요, 적그리스도에 대한 내용이다. 그래서 십일, 십이, 십삼이 이제 세트예요. 마지막 때 일어난 세트. 예, 두 증인은 적그리스도와 싸우고 이스라엘은 또 마귀가 공격하는 그 핵심의 포인트에 있고 십삼 장은 또 적그리스도를 소개하는 내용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중요한 게 뭡니까? 북녘 땅을 열어서 이스라엘 선교 완성을 이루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마지막 때 핵심적인 그 사역의, 아니 그 영적 전쟁의 핵심이 이스라엘이라는 것이에요. 지금 성경이 명확하게 보여주고 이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보여주는 역사가 여자와 용, 이게 이스라엘에 대한 내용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에 대한. 이스라엘에 대한 내용이 마지막 때 영적 전쟁의 핵심이라는 것을 이 십이 장에서 보여준 거예요. 이스라엘 안에서 예수님이 나오셨고 용은 결국 이 여자를 공격하고 이런 스토리가 지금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전쟁을 준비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아까 말한 것처럼 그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토라의 말씀을 지키고 예수의 그 증언, 예수님의 복음을 온전하게 굳건하게 서서 남은 자가 돼서 이스라엘 편에 서서 이 적그리스도와 싸우는 그 두 증인의 어떤 편에 서야 된다는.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살아남아서 이 나팔재앙 이후에 예수님 오실 때 우리가 휴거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이 땅은 이제 대접 심판으로 끝나면서 큰 성 바벨론도 다 망하면서 표를 받은 자들도 다 심판을 받고 예수님이 아마겟돈 전쟁으로 끝내면서 포도주 심판으로 하시면서 천년왕국이 시작될 때 우리가 주님과 함께 왕으로 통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계시록의 이제 전체적인 흐름이고, 이 십이 장은 어쨌든 이스라엘에 대한 포인트다. 그래서 마지막 때는 이스라엘을 마귀가 계속 공격하기 때문에 우리가 뭐 하려고 그러면 자꾸 <laughs> 우리를 공격한다. <laughs> 이스라엘 뭐 하려고 그러면 공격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거를 더 알아야 된다. 그래서 더 초점을 이스라엘에 맞춰야 된다. 이스라엘에 더 맞춰야 된다. 그것이 두 증인의 사역의 흐름이고 그 마지막 때 영적인 흐름이다. 그래서 우리가 얘기했지만 그 공산주의와도 싸우고 이슬람과도 싸우고 카톨릭 종교다원주의, 돈의 그 영 그거랑 싸워야 되지만 이스라엘에 초점 맞춰서 싸워야 되는 게 마지막에 핵심 포인트다. 음. 그래서 그것을 붙잡고 우리 또 우리가 열방 부흥기도 다시 시작하잖아요. 거의 초점을 더 맞춰서 우리가 승리하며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전쟁에 이제 깃발을 높이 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승리가 열방에 선포될 줄로 믿습니다.